자, 오늘의 메뉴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또 치킨 신메뉴 편입니다. 하지만 치킨만 있는 게 아니고 오늘 또 깐따삐야가 치킨과 분식의 이색 조합 상당히 많은 양인데, 오늘 치킨 일단 메인 메뉴는 강호동의 678 치킨 편입니다. 뿌링클, 그 다음에 스노윙까지 요즘에 허니버터, 뭐 치즈, 치킨들 많이 나오는데요. 강호동도 뒤늦게 또 합류를 했어요. 뿌린걸 치킨, 뿌린 보이와 함께 치즈치킨 양대 산맥으로 과연 불릴 것인가. 오늘 뿌린걸 여러분들한테 전격 리뷰해드릴게요. 협찬사 소개하고 합니다. 따라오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뿌린걸 치킨이라는 강호동 678 프랜차이즈 치킨점의 또 신메뉴 리뷰 편입니다. 치즈를 활용한 치킨이고요. 네, 이게 여러분들 강호동 678의 뿌린걸 치킨 비주얼. 여기 특이하게 무슨 소스를 줬네요. 뭐 마요네즈 소스 같이. 이건 뭔지 모르겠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뭐 순대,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기본 김밥, 그 다음에 여기 또 떡볶이가 1인분이 여기 정갈하게 국물 떡볶이 스타일인데, 분식집 떡볶이가 있고, 또 오늘은 좀 특이한 게 이제 열무국수가 시원하게 또 있어요. 열무국수 색감이 좀 하얀해가지고 흐물거리는 게 나오는데, 저 국물 한번 먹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열무국수 좋아하는 사람들도 좋아하거든요. 예, 소면하고 또 냉면하고는 사뭇 다른 느낌. 일단 계란부터 좀 먹고, 계란부터 먹고. 한 젓갈만 하고서 우리 치킨 먹자. 친구들아. 오늘 이거 뭐 짜투리인데 먹고 싶었어. 열무국수 한 젓가락만 먹고 가자. 야, 너무 많아서 내가 끊어 먹을게. 우리 면 좋아하는 친구들은 끊어 먹는 거 개극혐인 거 아는데, 너무 많아. 이모가 손이 끝이네. 한 젓갈만 더 먹자. 열무하고 같이 먹어야지 맛이 좋거든요. 너무 많아서 끊어 먹을게요, 그냥. 아우, 시원하다, 그냥. 가슴이 빵 뚫리는 느낌이야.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1번 타자죠. 뿌린걸 치킨. 저도 궁금합니다. 이제까지 뭐 수많은 치킨들을 깐따삐야는 먹어봤지만은, 이것도 강호동에서 야심차게 준비했거든요. 자, 먹어봅니다.
우와! 존나 달다! 내 입맛인데? 깐따삐야는 참고로 초딩 입맛. 우와! 오! 근데 역대 치즈치킨 중에서 가장 과자 같은 달달한 느낌이야. 우와. 다네요. 뭔가 짱구 과자 아니야, 니네? 신짱구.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짱구 과자 느낌 나는데? 뭔 맛이야? 그 정도의 달달함. 확실하게 다른 치킨하고는 차별화가 있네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양도 상당히 많은 편이고, 이 정도면은. 맛있다. 야, 솔직하게 얘기할게. 치즐링보다 여기가 난 것 같은데, 나는. 오, 맛있는데? 뭐, 뿌링클 막 이런 거보다 초딩 입맛 깐따한테는 좋네요. 달달하게. 아니야, 짭짤한 게 아니고, 짭짤한 거는 이런 뿌린 보이치킨. 오늘은 우리 sweet한 여성분들 위한 뿌린 걸. 그 차이야. 강호동의 신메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뿌린 보이는 짭조름하고 매콤한 거라고 했고, 요건 달달한 느낌이에요. 추러스 느낌. 빙고. 맛있다. 맛있네요. 정말 추러스 느낌 많이 나네요. 아까 어떤 친구가 그랬는데. 이렇게 또. 아, 진짜 맛있다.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는 이제까지 나왔던 기존에 최근에 유행했던 치즈치킨하고는 달달한 맛 그런 정도가 약간 틀리고 추러스 느낌 많이 나요. 뭔가 초딩 입맛에 맛있게. 여기다가 생맥주 한 잔 시원하게 먹으면 잘 들어가겠다. 달달하니. 여기 뭐 추러스 안주 많이 나오거든요. 봉구비어나 이런 집에서.
맛있다. 소스요. 이 와중에 그러면 깐따삐야가, 닭다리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느낌인가. 강호동은 여러분들 후라이드가 상당히 강세입니다. 예, 튀김옷이 바삭하기로 유명하고, 어떨 때 보면 좀 약간 느끼하다고 하는 평가들이 있는데, 요 치즈치킨은 달달한 맛이 그 느끼함을 많이 잡아주는 것 같고, 치즈 맛보다는 진짜 뭐 추로스 느낌이에요. 네, 요런 스타일. 요거를 소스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봅니다. 여기 무슨 이상한 소스가 있는데. 뭔 소스냐? 먹어볼까, 이렇게? 맛있다. 요 그거네. 그냥 뭐 타르 소스보다 좀 더 달달한 건데. 야, 이렇게 또 먹으니까 별미네. 약간 피시앤칩스 느낌 나네. 피시앤칩스 느낌. 피시앤칩스 하면 뭐 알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개인적으로 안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달달하게 그냥. 자, 그럼 이 와중에 저는 오늘 먹을 게 상당히 많아서 잠깐 안녕. 아우, 열무가 그냥 깐따를 그냥. 와, 깔끔하게 뭔가 입안에서 잡아주는 느낌이야. 아니, 뭐 이렇게 크냐, 이 집은. 야, 맛있다. 간이 상당히 크네요. 깐따 목 막히라고. 아우, 목 막혀. 이럴 때는 또 떡볶이하고 같이 먹으면 되지. 국물 떡볶이인데. 여기 순대를요. 여기 또 찍어 먹으면 맛있지. 굴리고 굴리고. 야, 근데 친구들아, 이거 꼭 먹어봐라. 이건 먹어봐야지 얘네들 느낌 알 것 같아. 그동안의 치즈치킨의 중에서는 좀 다른 느낌이야. 그리고 또 오뎅도 있고.
맛있다. 여기서는 떡볶이 뭐 먹으면요, 김밥은 자동이에요. 김밥 꼬다리 하나 또 먹어주고. 맛있다. 나는 분식이 너무 좋아. 혹시 여기 분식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저는 분식 좋아하는 여자하고 결혼할 거예요. 깐따 스타일이에요. 깐따 이상형이 분식만 하루에 그냥 3끼 먹는 여자예요. 아, 정말로. 저 맨날 주말에 한 번만, 꼭 한 번은 분식 먹거든요. 정말 좋아요. 아니야, 다 안 좋아해요. 분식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있어, 친구들아. 그 와중에 있다니까. 그냥 막 그런 분들 있잖아. 자기야, 분식집 가자. 설렁탕 먹자. 그냥 우리 갈비탕에다가 그냥 밥 한 그릇 그냥 먹고 빨리 집에 들어가자. 빨리 그냥 집에서 TV나 보고 귀찮다. 운전하기 귀찮아. 이런 사람도 꼭 있어요. 그냥 자기야, 오늘 떡볶이하고 순대랑 사줘. 생선백반 먹으러 가자. 고등어 조림 먹으러 가자. 있습니다. 없을 것 같죠? 있습니다. 네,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진짜로 이상해. 아니, 진짜 있어요. 안 만나봤구만. 청학동 아들내미를 안 만나봤구만, 아직. 이 사람들이 그냥 현대 사람들만 만났네. 조스떡볶이 좋아하고 맨날 그냥. 아. 야, 분식충이 왜 극혐이냐. 분식충은 사랑이야. 와, 근데 이거 진짜. 그쵸. 남자들이 분식 싫어하는 애들 많아요. 은근히. 진짜 추러스 느낌 많이 나네. 딴 거 다 필요 없어. 추러스. 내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다. 너무 달아서. 깐따형 응애 한 번만 해줘. 응애! 미친 새끼네. 저 새끼는 갑자기 왜 응애를 해달라고 지랄이냐. 치킨 먹는데. 정신 났구만. 내가 왜 해줬냐, 근데. 아. 왜 해줬지? 왜 안겨? 입 다물고 한 번만 씹어줘? 알았어. 깐따가 말 안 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친구들. 어떤 느낌인가?
말하는 게 낫겠지? 아, 무슨 형이 또 삐지냐? 안 삐졌다. 그지? 나는 말해야겠지? 그지? 먹을 때 먹더라도 해야 돼. 그래, 인정해. 난 막 먹을 때 먹더라도 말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중간에 설명도 놓고 쪼코도 치고 해야지. 아. 재미없어. 뭘 또 삐지냐, 우쭈쭈냐? 이런 거냐? 아, 근데 분식 맛있네. 난 떡볶이하고 여러분들 김밥을 치킨하고 이렇게 자주 먹진 않는데 우리 친구들하고 먹을 때만 먹는데요. 맛있어요. 방송에서 이렇게 먹으면. 아. 응? 난 진짜 김밥도 좋아해. 맛있다. 여기가 떡볶이가요. 조스 떡볶이 스타일이네요. 여기 보니까. 여기 막 뼈가 있네. 닭뼈가. 조스 떡볶이 스타일. 좀 하나. 야, 니네는 조스가 맛있냐, 아딸이 맛있냐? 이 와중에. 옛날에 한번 내가 물어본 것 같은데, 조스가 맛있냐, 아니면은 아딸이 맛있냐? 가장 양대 산맥이 조스 아니면은 아딸 아니에요? 예. 아딸? 아, 여기 지지 세력들이 또 따르게 있구만. 서울 애들은 조스야, 내가 봤을 땐. 그치, 강남, 뭐, 여기 뭐, 서초, 잠실, 뭐, 여기 논현, 요런 사람들 조스 느낌이네, 보니까. 서울인데. 지방 사람들은 약간 좀 아딸 분위기인데? 국대, 이 와중에 국대? 아, 엽떡? 엽떡은 요런 느낌 아니지. 조스가 좀 더 많구만. 아프리카가 서울 방송이다 보니, SBS다 보니까. 그치. 조스가 좀 더 많은 느낌이구만. 아.
아니, 분식 쯤에 극혐이야. 분식 좋아하는 애들은 진짜 못 말려. 이 와중에 또 치킨도 먹어봅니다. 먹을 거 진짜 많네요. 아.